오늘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한 주간의 첫 시작을 우리에게 복된 주일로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백이십이 편 말씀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아멘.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고백하죠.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에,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자라고 누군가 나에게 이야기할 때에 내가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 시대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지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옛날에 천막이라고 많이 얘기했잖아요. 텐트와도 같은 그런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모셔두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누군가가 나에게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자라고 했을 때 내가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기뻐했던 것은 이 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성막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수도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수도에 있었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가자라고 했을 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성막에, 성막에 있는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는 고백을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계신 성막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뻐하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매주마다 그리고 매일같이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를 오늘 복된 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확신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육신과 우리의 인생을 우리 마음 먹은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내 인생이지만, 우리의 삶이지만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것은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지 못하는, 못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갈 수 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 교만한 마음이고 자만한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이 예루살렘에 딱 한 군데에 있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마을 곳곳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주거지 곳곳마다 교회가 몇 개씩 있고 마음만 먹으면 어느 교회든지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다윗 시대에는 성전이 예루살렘에 딱 한 군데 있었기 때문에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매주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오지 못하죠. 예루살렘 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매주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땅 곳곳에 흩어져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함부로 이렇게 쉽게 예배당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의무적으로 일 년에 세 번 정도는 의무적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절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일 년에 세 번만큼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절기를 만들어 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일 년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세 번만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우리가 새벽 예배 이렇게 계속해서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이 예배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다윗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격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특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일상적인 삶, 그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매일같이 누리고 우리가 매일같이 그 시간에 거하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일상의 모든 삶의 시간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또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일상적인 삶의 모든 부분들도 어, 아파서 혹은 병원에 입원해서 혹은 요양원에 계셔서 우리가 편안하게 예배 드리고 있는 일상적인 이 예배의 생활도 하지 못하고 이 예배 드리는 것을 간구하고 있는 성도들도 오늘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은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더군다나 이십여 년 전에 아름답게 건축되어진 우리 성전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coughs> 하나님의 성도로서 오늘 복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 그것이 참으로 큰 은혜이며 감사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시간 속에서 특별히 매주마다 돌아오는, 우리가 한 주마다 돌아오는 어떤 습관적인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더욱더 큰 영광을 돌리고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고 확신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예배 시간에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